긴 들판에 홀로 선 너에게 일월산신동자. 잠 못 들고 뒤척이는 그 마음 내게도 전해져 가슴이 아리다. 피땀으로 공들인 탑이 무너졌으니 오죽 허망하고 쓰라릴까. 다 잘 될 거야, 힘내라는 말 지금은 모진 매질보다 아플 테지. 숨 쉬는 것조차 버거운 너에게 섣부른 희망 대신 어깨를 내어주마. 그저 세찬 바람 잦아들 때까지 내 옷자락 뒤에 숨어 실컷 울어라. 다 쏟아내고 속이 조금이라도 트이거든 그때 천천히 나를 보아라. 빈손이 부끄러워 고개 숙이지 마라. 재물은 떠났어도 그간 흘린 땀방울은 내 뼈마디에 굳은 살로 박혔으니 꽃은 져도 뿌리는 죽지 않는다. 너는 무너진 것이 아니라 잠시 멈추어 숨을 고르는 것이다. 봉자의 눈에는 보이느니. 칠흑 같은 어둠이 이리도 짙은 것은 새벽이 문턱을 넘었다는 징조라. 모진 액운은 이 밤으로 끝이 났다. 버텨라. 곧 내 계절이 온다. 갓신내림 일월산신동자.